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오늘은 저희가 뽑기샵에 왔는데 여기에 크리스마스 선물이 들어있습니다.
네, 바로 이렇게 열쇠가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.
<laughs> 네, 바로 앞에 일단 넘어가 있는데, 물론 요 이제 지우개랑 요 이제 그거 뭐냐 조그만 지우개들이 메인이긴 한데, 그래도 뭐 넘어가 있으니까 혹시 선물처럼 또 저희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네, 한번 해봅니다.
네, 그래서 상품은 요 먹보 초파거든요.
네,
초파가 또 제가 좋아하니까 딱 나에게 알맞는 크리스마스 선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저희가 그러면 천천히 한번 설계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.
네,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.
자, 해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근데 일단 피규어가 다 저쪽으로 너무 밀집돼 있어가지고 다 일로 치워야 될 것 같아요.
네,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
잘 치워져야 될 텐데.
그러니까 말이에요.
크리스마스 선물이 잘 돼야 할 텐데 말이죠.
그렇죠. 이렇게 해서 뒤로 치워주고요, 이런 것들은. 어메, 어메, 어메.
집게가 엄청 높네.
어머요?
응?
괜찮아요? 나쁘지 않아요?
네. 잉? 방향 맞나?
아니, 좀 아닌 것 같아. 한 번 더 뒤로 당깁시다, 이렇게.
아니, 그래도 잘 잡았어.
<clears throat> 좋아요. 얘들도 다 여기로.
간다, 간다. 알겠습니다.
네.
그래야 이제 저걸 요리조리 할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요리조리 하기에 공간을 좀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.
귀여운 초파는 언제나 좋습니다.
맞죠? 쉽진 않지만, 쉽진 않을 것 같지만 해보도록 할게요.
맞아. 레진이라 쉽진 않지.
이거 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거 갖고 갔다가
알았어, 알았어.
어려워지는 걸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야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그치?
괜히 낀 거 아닌가 해서 가져갔다가 망한 경험. 예.
크리스마스 날은 안 망하고 싶습니다.
수없이도 많습니다.
<laughs> 맞아. 우리 너무 잘 알아.
맞아요.
건담을 이쪽으로 끌고 오면 될 것 같은데.
오케이, 오케이. 건담 붙여버리고. 좋아요, 좋아요.
건담을.
그렇지.
집게 한 발로.
<clears throat> 나쁘지 않다.
옆에 거랑 같이 잡긴 했는데. 아이고.
애매하다, 약간. 한 번 더 붙여줍시다.
넵. 잡아.
이 앞에 개수가 너무 많아서. 에이, 라이컨은 절로 가버렸네. 아니면 얘를 눕혀버리는 것도 방법인데.
아니, 옆에 뽑아야 하나?
그럴까? 뽑을까? 한번 뽑을 수 있을까?
지금 탑은 나쁘진 않고 근데 앞에 다 막아질 것 같아.
그러니까. 눕힌 건 괜찮아요, 이거. 얘도 뒤로 당겨버립시다, 그냥 확.
네, 알겠습니다. 기회 한 번.
이런 거 뒤로. 한번, 오케이, 오케이.
이럴 때 리터치 기회가 없으면 큰일이거든요. 근데 계속 밑에 거랑 같이 잡힌다.
아우, 야. 그러게. 뒤로 한번 당겨주고, 다시. 계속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
근데 좀 안 뽑고 해서 힘들 것 같긴 한데.
맞아. 아예 안 뽑아서 지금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. 제가 봤을 때도. 건담을 좀 꺼내볼게요.
나와줄까? 지금 그나마 좀 힘이 있을 때 빼야 되는데.
그렇죠. 오케이.
아마 눈리치라 요리조리 잘 쳐야.
그렇지. 에이, 그만 가. 나쁘지 않아요.
끌어!
더 끌어와, 더 끌어와. Good.
오! 좋아.
한 번 더.
아, 이러다가 다시 앞으로 간다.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쟤 너무 높아서.
그냥 잡아.
아, 그냥 잡아? 안 끌어질 것 같은데? 이렇게. 됐다, 됐다, 됐다. 많이 눕긴 한데 나쁘지 않아.
어,
앞에 많이 치웠어요, 이 정도면.
와, 여기까지 잘 왔다.
잘 왔죠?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.
어,
건담 저기 있던 구석까지 넣었어요.
잘했어.
Good.
앞에가 이제 뻥 뚫렸어요, 여러분.
얘를 어떻게 할까?
어?
얘를.
뒤로 끌어당겨야지.
그쵸? 뒤로 끌어당기고.
아, 아, 가지마.
오, 오, 오. 오.
아, 간다, 간다, 간다.
안 돼. 아, 이거 옆으로 떨어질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다행히 못 잡았다. 아니, 근데 그냥 잡으면 좀 애매하긴 한데. 일단 잡아봅시다. 껴, 껴.
꼈다.
나 또 볼까?
뽑으면 나쁘진 않긴 한데.
나 또 볼까? 나 또 볼까? 아, 빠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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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다.
아니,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 아, 근데 지우개가 저 방향으로 가서.
아, 반대 방향으로 됐어요. 아, 예, 아쉽네. 어?
어?
뭐야? 어?
약간 술 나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
이거 좀 약간 고장 나려고 하는 느낌?
안 돼. 지금 아무것도.
아, 이거 지금 설계 다 해놨는데.
그러니까.
다행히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 아니야.
아이고, 다 앞으로 기울어버렸다.
아, 큰일 났네, 이거. 안 좋은데, 상황이.
응, 치우긴 했다.
응?
치우긴 했는데 저거
치우긴 했는데. 이건 뭐야?
말포이가 엄청 거슬리네. 아니, 저거 일부러 저렇게 돼 있는 건가? 저 열쇠?
그럴 수도 있고.
쟤만 뭔가 넘어가는 게 이상하긴 하잖아.
이 정도면 되겠다.
자, 조금 둘 중에 하나만 넣으면 좀 가능성이 생기거든요?
그렇지. 그렇죠.
조금 끌어와.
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? 잘 넘기면.
사이에 뭔가 걸려서,
아. 근데 이제 주변에 이제 잘못 걸릴 게 많아서 상당히 조심하면서 해야 됩니다, 이거.
아마 이거 다른 피규어 나오면 거의 끝이라고. 와, 잡았다! 크리스마스 선물!
예!
크리스마스 선물이 저파가 제일 것 같아요!
좋아요. 맞았습니다.
나오지마, 나오지마!
거의 다 나왔죠, 이러면?
저거는 나중에 피규어로 올려도 되겠다.
피규어를 올려도 되고, 일단 그냥 해볼게요. 요리조리.
넹.
여러분, 저 선물 받을 수 있게 되는 건가요?
되는 건가요?
더 들어가, 더, 아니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저거는 근데 피규어로 해야 되던데.
아, 그래?
이리저리로 안 되던데.
안 되나? 이거는?
응. 많이 해봤을 때 안 됐잖아.
아, 응. 근데 피규어를 좀 안전하게 가져가고 싶은데 안전하게 <laughs> 가져갈 게 없어서 끼워서 올릴 수 있을까? 불안하단 말이죠. 잡을 수 있거든요.
이렇게 잡히면 좋아!
그렇죠. 이거지. 아오, 아깝다.
이거 깊게 쳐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, 얇게 쳐야 되는 거 아닌가?
아, 뭐 그런 거 같기도 하네.
얘를 잡아야 되니까 지우개를 딱 얇게, 얇게.
그래도 그 긴 그 PP가 한 번에 넘어간 게 정말,
맞아.
다행인 것 같아요.
그거 넘기기가 힘든데 넘어가자, 한 방에. 아, 태워 내려가 버리네.
아이고.
어우.
피규어하는 게 더 그냥 깔끔하지 않을까?
피규어 어떤 걸로 할까?
좀 가벼운 애. 아니, 공간이 안 나오긴 하는데.
공간이 너무 좁지. 그치? 아니, 난 공간이 너무 좁아서 무섭단 말이야.
아니, 근데 쟤는 이렇게 이리저리해서 거의 뽑은 적이 없었어, 우리가.
아, 그렇긴 해.
그렇지 않아?
맞아. 그 말도 맞긴 해요. 한 번만, 한 두세 번만 더 해볼게요, 그래도. 자세는,
최대한 이제 빨리 뽑는 게 좋으니까.
자세는 나쁘지 않은데.
요즘 잘 쳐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 됐다, 망할 것 같은데, 왠지.
오! 안 해도 되겠다.
맞네. 제 선택이 맞았쥬?
본인의 생각이 맞았네요. 자, 저에게 크리스마스 선물 주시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두요니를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.
<laughs> 어? 크리스마스 하나 선물 더?
하나 더.
이거 앞에 가져가면 유리들이 바로 나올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앞에만 가져가면 엄청 쉬울 것 같은데.
얘만 넘기면. 28번도 상품 요거예요, 여러분. 요거.
뭐예요?
제일복권.
제일 먹고 괜찮은데, 상품은?
나쁘진 않은데?
근데 이게 넘어갈 수 있을까? 저기.
얘 피규어를 여기로 옮기면 되지 않을까?
옮기고 만 원만 더 해볼까요?
응.
알겠습니다.
만원해보고 안 되면 가고.
아이고, 네. 알겠습니다. 쿨하게 가지요.
응.
오늘 핵이득 봤으니까. 이거 아까 내가 봤을 때 이쪽이었거든. 역시 정확.
Good. 크리스마스에 산타 할아버지의 기운을 받았나 보군.
호호호. 야!
<laughs> 꽉 잡아!
아, 좀 옮겨줬으면 좋은데, 친구야?
아, 깔려버렸어, 지금.
알아, 알아. 아, 애매하네.
아니면 출구까지 가져가. 여기 위에까지 올릴까?
<clears throat> 뭘요?
이거 여기로.
아, 그래, 서버렸다, 이거.
어?
괜찮은데, 이거? 이거 안 옮겨지나?
어?
안 옮겨질라나요?
밑에 깔려있긴 한데.
아, 그래도 혹시 끼워지면 살짝만 빼주면 되는데.
아.
안 빼지네.
옮겨, 열로?
응.
알겠어요.
아, 근데 여기 엄청 무거워요. 이거 뭐야, 이거? 약간 고릴라 같이 생긴 거.
드래곤볼 피규어, 드래곤볼.
드래곤볼 피규어는 너무 다 무거워요, 여러분.
맞아요.
아, 조심히 뛰어야 해.
안전하게.
다 잡아! 꽉! 아니면 끼워라.
옮길 수 있을까?
어?
옮길 수 있을까?
몰라. 좀 잘 잡았다.
야야, 저리가, 저리가.
아, 저거! 얘 뒤에 한번 끌어당길까? 일단 우리 쪽에서? 쟤 뒤로 끌어당기면 나올 것 같긴 한데, 저거. 앞으로만 잘 가져가준다면. 아, 가지마! 크리스마스 선물이 하나가 떠나가고 있어요.
가나요? 다행히.
약간 이 뒤쪽을 잡아가지고 잘 끼면 갈 것 같기도 한데. 아니면 여기 껴라. 어? 잘 잡았다. 잘 잡았다! 와!
이발과 앞으로.
잘 잡았다!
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거 안 걸리려나?
선물?
아우, 불안해.
나 이거 좀 열로, 아니면 셀러만 꺼낼까?
다시 옮겨? 그럼 알아서 열로 쏙 떨어지지 않을까?
응.
근데 너무 잘 잡아버렸어요.
<laughs> 어? 됐다.
됐어. 딱 공간 나왔다, 이거.
괜찮아? 자, 공간 나왔고요.
Good.
타고 잡아!
아, 잠깐만, 옆에 있는 그건 잡으면 안 되는데, 친구야.
옆에 있는 콜방을 같이 잡았어.
안 되는데.
이야!
다행이다. 오!
좀 왼쪽으로 가야겠는데.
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?
잘 잡았어.
그, 아다!
아, 네!
되다. 오!
나이스!
나이스!
크리스마스 뭔가 느낌 좋다, 너 느낌 좋다.
선물 2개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
자, 근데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 2개나 가져갑니다. 오늘 진짜 크리스마스에 촬영 왔거든요.
27번 맞네.
아, 진짜? 오, 선물, 선물!
응? 열쇠가 없네?
어?
이거 못 가져가는 건 아쉬운데요, 좀?
아, 느낌이 좀 그런데.
네, 아, 뭐야.
아쉽다.
요거는 가져가고.
아, 저거 딱 가져갔어야 했는데.
아, 그러니까요. 도난 위험이 있어서 안 넣어두신 것 같네요.
맞아.
요거는 나중에 연락을 해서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연락해서 받고.
요거.
네, 그래도 오늘 좀 핵이득 본 것 같지 않아요?
이 정도면 완전 잘 뽑았지, 진짜로.
오랜만에 크리스마스 핵이득 봤다!
10만원도 안 썼는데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
귀여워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 너 빨리 인사해.
메리 크리스마스.